아니, 싹, 싹이 위로 가게.
그렇게 엎어놓고 위로 가야 돼.
응, 싹이 위로 가게.
뭐라고? 잘했어, 엄마.
이런 건 좀 치워. 그렇게 엎어놓는 게 제쳐놓으면은 얼마나 덧이 나는데.
응. 어떻게 엎어놓으라고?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김서방이?
응.
눈이 위로 가게.
이렇게 해놓는 게 짝이 위로 와야지.
이렇게. 아니면 돌아나잖아.
그냥. 어휴, 쑥이 엄청 많네.
이건 쭉, 쭉, 쭉,
응. 응. 이거 잠깐만 줘봐. 어, 쑥이, 놔봐, 엄마.
쭉쭉.
응.
관계가 잘 되면은 <laughs> 농막가를 좀 해면 좋은데. 물 먹었어? 아, 물 있구나.
어, 이거 닦으니까 너무 개운하다.
그렇지?
어.
와, 와, 와.
낯선데?
와, 와. 풀 뜯어먹는 거, 저기 저거 봐라.
길이가.
응?
풀 뜯어먹어.
엄마. 엄마. 엄마?
어머, 고장났어?
날, 아니야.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응?
너무 좋은데.
<laughs> 어쩔까?
어쩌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쩔까?
어쩌나?
어쩔까? 아, 진짜 완전 봄 햇살이다, 그치, 엄마? 이거 유채 아침에 비벼 먹으려고. 이거 비, 고추장에다 비벼 먹으려고. 유채.
집에 먹어, 뭐, 이런 거, 뜯어서.
응. 고추장 양념해서 왔으니까.
아이고, 순행해서 잘라.
엄마 이거 뜯으면은 또 꽃이, 꽃이 맺혀갖고 꽃몽울이 맺혀 따는 게 더 좋아. 여기다.
아침을 먹어봅시다. 코코 밥 줘? 코코에게. 어이구, 우리 애기들 밥 먹어.
연이 엄마도 봤지?
음.
맛있어?
음.
다 안 넣었어, 왜? 응, 넣었어. 어우, 날씨가 갑자기 또 푹해. 좀 먹어, 자기야.
응?
밥좀 있어.
야, 야.
왜?
뼈다귀.
와, 김코코 진짜.
좀 미쳤어, 완전.
뭐요?
영상에 찍혔겠다.
뭘 가져가?
꼴딱이.
향이 엄청나네.
천리향이야, 엄마.
천리까지 간다는 거 아니야?
음, 너무 예쁘지?
응? 아, 냄새가 엄청 좋아.
향이 좋아?
응.
토마토가 어쩜 이렇게 예쁘냐?
색깔이 예뻐야 돼.
밑에서,
음.
어.
밑에서 한번 꾹 눌러주세요. 눌러줘요. 아, 어?
코코야, 냄새가 기가 막히지?
슬라이스로. 샌드위치 열 개 만들어야 돼요. 네. 잘 두께 조절해서.
언니 칼 주세요.
어, 그럼 일손이 많아지니까 좋네.
일손이 많아지니까.
뭔가 막 엄청 복잡한 애기잖아. 자, 커피를.
이쪽으로.
아니, 몰래 먹는 커피야? 몰래 먹는 커피? 몰래 먹는 커피.
어.
동그랑.
근데 우리 집사람은 줘야 될 것 같은데.
코코라고 내 자리야.
오, 역시. 용식 씨는 앉아서 이렇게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우성이는 미친 듯이 빨리 하고 있는데. 일을 많이 하면
어머니도 좀 드릴까?
엄마!
커피 한 잔?
엄마 이리 와, 여기 앉아.
이거 어디나?
그거?
뭔데?
안에
여기, 여기다 놔, 엄마 야채.
아니, 아니야. 그거 씻은 거야.
어, 조심해. 이게 씻은 거야, 엄마가.
씻은 거? 그래, 물 붓고.
시금치 그냥 놔도 돼. 샐러드에.
시금치 같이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
농도를 모르겠네.
어.
음, 이렇게.
아, 나는 부, 야, 나는 부사장이라고 지금 보직이 얼마나 편한지 몰라, 지금.
어, 뜨겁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한 번 누르면 타이밍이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자기가 되는 거야.
집에서 이렇게 해서 먹어야겠네.
오.
스파게티야.
덕기가 왜 여기 쳐다보냐, 불안하게.
그게 그래서 아, 이거라 집어넣는구나. 네.
응.
커피 한 잔 먹어, 자기야.
아이스야?
아이스 아니야?
일단 요거 먼저 먹어.
야, 성진이가 before and after를 찍었어야 된대.
응. 내가 before는 찍었어.
그러니까 길이 있고 없고를 찍어줘야지. 길이 있고 없고.
이 음식, 음식도 이거, 이거 줄게.
응, 주소.
자, 일단 이거 마셔. 이거 적당히 식었어.
고맙습니다. 예.
덕기야, 너는 내가 새로 해줄게.
아니, 요거 하나만 잠깐만 할게요, 언니.
아, 풀, 풀.
요거 하고 드릴게요.
진짜 신기한 것 같아. 마셔봐.
엄마가 찍으신 건데?
스타벅스 홀리데이 블렌드 커피요.
민서 씨가 뜨고 있는 거.
어. 어, 뜨거워.
커피는 할러데이인데 우리는 할러데이가 아닌데.
내가 얼음 사왔어.
아, 진짜?
어.
어우, 사모님 좋아요.
사모님 마음에 들어요?
사모님 좋아요.
금요일날 저녁 때 가서 텐트 조그만 거 하나 사가지고.
그래야겠어. 텐트 사야겠어, 나도.
우리 하- 같이 사자. 원 플,
그래.
그래.
원 플러스 원으로.
나무를 뜯거나 이런 건 해서 먹을 수 있지만 우리가 뭘, 어, 뭘 우리가
어, 음식을 좀 해야겠네. 아, 라면이나 끓여 먹지 뭐.
<laughs> 라면이나 끓여 먹.
이거, 이거.
너는 너는 약간 박인숙 가나 뭘 해줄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볼 것 같아서 그래.
어, 나 맞아.
응?
당연
샐러드도 예쁘지?
향이 모자라서.
네, 완전 맛있어.
어, 이름이 뭐야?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응.
시금치 프리타타.
맛있어, 언니.
음, 무조건 가져와.
음.
그냥 저쪽에서 먹어.
맛있다.
왜? 우리 신랑은 그냥 먹어.
저기 줄까? 앞접시? 앞접시 내가 줄게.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거.
앞접시 있잖아.
아, 이거 식었다.
어, 어, 하나씩 써, 이거.
가성비 짱이야.
음.
나물로 시커 먹고 꽃 보고.
와, 너무 맛있어.
앞접시.
음. 아니, 앞에 필요 없어.
아, 이, 여기가 뜨겁다.
음.
고무가.
응.
햇빛이 얼마나 잘 선크림도 싹 바르고 이제 밥 먹고 씨를 싹 쭉 서가지고 씨를, 꽃씨를 뿌리는 거야.
아, 우리 눈이 왜 이렇게 해맑아?
시키니까.
광기가 보여서 순간.
아니, 여자들은 뿌리기만 하면 돼, 이렇게.
그럼 그 밀레의 그 저기처럼.
그건 이삭 죽기고요.
이삭죽기처럼? 네.
아, 용식이가 나 한 방 먹는데?
아, 이런 거 영상에 찍어야죠.
아, 지금 찍고 있어.
밀레. 아, 어떨 때 엎드려서 뭐 하는 거라 나 밀레 그림이 생각났더니 거기 씨를 뿌리니까 그건 이삭죽기래.
저긴 뿌리는 거고 저긴 죽기고.
해말 우리 해맑은 용식이.
아, 그리고 요번에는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저기를 넣었어.
치즈 넣기 너무 잘했어.
크래미, 크래미.
응, 게살.
먹을 때마다 어 언니 이거 너무 맛있다.
지금 저기야, 데자뷰야.
음, 똑같아. 그게 요만큼만 들리지. 와, 대단하다 너.
넌 이런 오른팔 있어? <laughs> 박쥐 같은 오른팔. 왜 영원한 오른팔이야.
이게 삼십 년 동안 붙어있으면 이렇게 돼.
아, 이게 사모님한테 붙을까?
하나, 둘, 셋. 까지 됐고, 넷, 고기 그렇지.
이 고랑 사이를 밟아, 여기를. 높은 데를. 높은 데를 밟고 하면 돼.
광발하는 어두운 거고, 광발하는 이제 햇빛을 받아야 되고.
광발하는 그냥 어, 흙 위에다 그냥 뿌리기만 해.